전유진이 트로픽이란 곳에서 4주째 연속 여성가수 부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부터 전유진을 응원할 수 있는 방법과 다른 곳에서도 쉽게 응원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로픽에 가입하여 전유진에게 투표하는 것입니다. 트로픽 가입 방법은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트로픽 앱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한 후 가입을 합니다. 카카오톡이나 구글, 페이스북 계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매일 트로픽에 들러서 하단의 모으기를 클릭하여 출석 체크하기를 누르면 데일리픽 1개와 스타픽 1개를 출석 대가로 줍니다. 3일 연속 출석하면 보너스로 1개 더 줍니다. 그걸로 전유진 사진 좌측 끝부분에 손가락 표시를 클릭하면 그녀에게 투표가 완료됩니다. 트로픽에서 해당 기간 보통 일주일 단위에 전유진이 1위가 되면 전유진의 디스플레이 광고가 강남이나 서대문, 명동, 광화문 지하철 등에 표출됩니다. 또한 전유진의 1위 소식이 미디어에 올라오게 하는 특전이 주어집니다. 정말 마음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는데요. 무료이며 출석 시 받는 무료 스타픽으로 투표하시면 되지만 추가로 투표를 더하고 싶다면 광고를 보고 스타픽을 얻거나 스타픽을 사셔서 투표하시면 됩니다. 4주째인 이번 주도 현재 1위를 달리고 있으며 스페셜 부문도 1위를 달리고 있지만 경쟁이 치열합니다. 전유진을 사랑하시는 마음을 조금만 쓰시면 계속 1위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전유진을 응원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인데요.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전유진의 공식 채널인 전유진 유진을 검색해서 구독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식 채널 전유진 유진에 올려진 영상을 클릭하여 노래를 듣는 것입니다. 완성도가 약간 떨어진다고 느껴지는 노래도 있겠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엄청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기회도 됩니다. 유튜브 내 각 방송국에서 전유진이 부른 영상을 조회하여 시청하는 것입니다. MBC 편의중계 신동대전에서 부른 훨훨훨 같은 영상은 1500만 뷰가 넘어 계속 늘어나는 추세이니 계속 검색해서 듣는 응원 화력을 모아야 합니다. 팬클럽에 가입하여 전유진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유대감을 가지고 활동하는 것입니다. 현재 팬클럽은 3개나 되는데요. 네이버에 있는 유진가드가 가장 회원수가 많습니다. 다음 카페에도 전유진 팬카페가 있고 밴드에도 전유진 팬클럽 유진캠프가 있습니다. 설명란에 팬클럽 링크를 걸어놨으니 가입해서 전유진을 응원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방법은 음원 다운로드 사이트인 멜론, 벅스, 소리바다, 가온, 인스티즈를 방문, 음원을 구입하여 전유진 가수의 차트 순위를 올리는 것인데요. 연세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용이하지 않을 수 있으나 전유진을 위해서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녀의 노래인 사랑, 하시렵니까를 차트 순위에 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방법이 더 있지만 이번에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